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욥기 36장 1절에서 25절까지 있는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796쪽 욥기 36장 1절에서 25절입니다. 제가 봉독합니다. 엘리후가 말을 이어 이르되 나를 잠깐 용납하라. 내가 그대에게 보이리니 이는 내가 하나님을 위하여 아직도 할 말이 있음이라. 내가 먼 데서 지식을 얻고 나를 지으신 이에게 의를 돌려보내리라. 진실로 내 말은 거짓이 아니라 온전한 지식을 가진 이가 그대와 함께 있느니라. 하나님은 능하시나 아무도 멸시하지 아니하시며 그의 지혜가 무궁하사 악인을 살려두지 아니하시며 고난 받는 자에게 공의를 베푸시며 그의 눈을 의인에게서 떼지 아니하시고 그를 왕들과 함께 왕좌에 앉히사 영원토록 존귀하게 하시며 혹시 그들이 족쇄에 매이거나 환난의 줄에 얽혔으면 그들의 소행과 악행과 자신들의 교만한 행위를 알게 하시고 그들의 귀를 열어 교훈을 듣게 하시며 명하여 죄악에서 돌이키게 하시나니 만일 그들이 순종하여 섬기면 형통한 날을 보내며 즐거운 해를 지낼 것이요 만일 그들이 순종하지 아니하면 칼에 망하며 지식 없이 죽을 것이니라. 마음이 경건하지 아니한 자들은 분노를 쌓으며 하나님이 속박할지라도 도움을 구하지 아니하나니 그들의 몸은 젊어서 죽으며 그들의 생명은 남창과 함께 있도다. 하나님은 곤고한 자를 그 곤고에서 구원하시며 학대당할 즈음에 그의 귀를 여시나니 그러므로 하나님이 그대를 환난에서 이끌어내사 좁지 않고 넉넉한 곳으로 옮기려 하셨은즉 무릇 그대의 상에는 기름진 것이 놓이리라. 이제는 악인의 받을 벌이 그대에게 가득하였고 심판과 정의가 그대를 잡았나니 그대는 분노하지 않도록 조심하며 많은 뇌물이 그대를 그릇된 길로 가게 할까 조심하라. 그대의 부르짖음이나 그대의 능력이 어찌 능히 그대가 곤고한 가운데서 그대를 유익하게 하겠느냐. 그대는 밤을 사모하지 말라. 인생들이 밤에 그들이 있는 곳에서 끌려가리라. 삼가 악으로 치우치지 말라. 그대가 환난보다 이것을 택하였느니라. 하나님은 그의 권능으로 높이 계시나니 누가 그같이 교훈을 베풀겠느냐. 누가 그를 위하여 그의 길을 정하였느냐. 누가 말하기를 주께서 불의를 행하셨나이다 할 수 있으랴. 그들은 하나님께서 하신 일을 기억하고 높이라. 잊지 말지니라. 인생이 그의 일을 찬송하였느니라. 그의 일을 모든 사람이 우러러 보나니 먼 데서도 보느니라. 아멘.
이렇게 욥기서를 보면요, 누가 누가 누구에게 하는 말인지 온통 하나님에 대한 말로 가득 채워져 있기 때문에 하나님에 대한 이름으로 말을 하게 되면 그게 다 옳은 것인 줄 압니다. 그런데 상황과 그 대상에 맞추지 않으면 그것은 정죄가 될 때가 있어요. 하나님의 이름을 걸고 나의 의를 자랑하기도 하고요. 하나님의 그 공의를 걸고 누군가를 정죄하기도 합니다. 그 안에는 하나님의 그 자비와 사랑을 잃어버리고요. 또 우리가 받은 은혜를 잃어버리게 되면 이렇게 되기가 참 쉽습니다. 상대방이 나에게 그렇게 말하기도 하고 내가 내 자신을 향하여 그렇게 정죄하기도 합니다. 양심이 바르게 작동되는 사람에게는요, 자신의 잘못에 대해서 죄책감이라는 게 생기죠. 이러한 원인이 되는 그 죄를 해결하면 이런 마음은 해소가 됩니다. 근데 해소되지 않으면요, 죄책감에 사로잡혀서 자기 스스로를 정죄합니다. 대표적인 인물이 예수님의 제자였던 가룟 유다가 그렇습니다. 베드로와 가룟 유다는요, 둘 다 예수님의 제자였어요. 그리고 둘 다 예수님을 부인한 자들입니다. 그러나 베드로는 이내 돌이켜서 예수님의 뜻을 이어가는 아주 믿음직스러운 제자가 되었습니다. 반면에 가룟 유다는요, 자신의 잘못을 깨달았지만 스스로 자신을 정죄하고 목을 메어 죽고 말았습니다. 사울과 다윗은요, 둘 다 왕이었습니다. 그러나 둘 다 죄를 지었어요. 아주 큰 죄를 지었습니다. 하지만 사울은 끝까지 왕의 자리와 사람을 더 의지했습니다. 반면에 다윗은 왕의 자리에 연연하지 않았죠. 그래서 잘못에서 돌이켜 용서를 구하였습니다. 회개했다는 이야기죠. 그러니까요, 죄책감보다 더 중요한 것은 우리의 죄를 씻으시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내 자신도 그럴 뿐만 아니라 타인의 죄에 대해서도 그를 죄책감을 불어넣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를 불어넣어 주어야만 합니다. 그래야 돌이킬 수 있죠. 우리는 예외 없이 모두가 죄인이죠. 자, 그런데 이것을 인정하지 않고 있는 모습이 이 욥기에 가득 채워져 있어요. 본질적인 죄가 우리 안에 있습니다. 그런데 행위 언약에 그냥 푹 젖어들었습니다. 그 안에 있는 하나님의 마음은 헤아리지 못한 채 그냥 그거 가지고 서로 정죄하죠. 엘리후는요, 욥이 겪은 이 모든 재앙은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회개할 수 있도록 기회를 주는 것이다, 이렇게 권고하고 있어요. 그걸 깨달으라고 지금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이다. 그래서 욥과 욥의 친구들은 문제를 바라보는 관점을 이제 교정하고요, 욥의 그 눈을 교정시켜 주겠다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권고를 수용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죠. 근데 인간적으로 볼 때 욥은 이걸 받아들이지 못하고 있습니다.
내가 교정해야 된다면 당신들도 교정해야 되는 거 아닌가? 내가 그런 죄를 지었다면 그럼 여러분은 더 큰 죄를 지은 거 아닙니까? 뭐 이런 식으로 마음이 좋지가 않아요. 오늘 3절 보면 내가 먼 데서 지식을 얻고 나를 지으신 이에게 의를 돌려보내리라. 이렇게 엘리후는요, 자신이 지금 하고 있는 이 말이 욥과 욥의 친구들이 사는 곳에서 얻은 그런 것이 아니라 아주 먼 곳에서 온 것이라면서 자신의 지식이 이들과는 차원이 다르다고 이야기합니다. 그 먼 곳이 어디겠어요? 하늘이죠, 하늘. 하늘을 두고 하는 말입니다. 근데 하늘은 어느 누구도 근접할 수 없는 그런 곳 아닙니까? 그러니까 사람들은 하나님을 하나님의 그 전능자가 계시는 그런 곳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하늘이라고 표현을 많이 하죠. 엘리후는 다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지식과는 전혀 다른 지식으로 창조주 하나님이 의로우시다는 것을 밝히겠다고 큰 소리치고 있습니다. 우리가 아는 것은 지극히 일부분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 아는 것도 지극히 일부분이고요. 내가 알고 있는 지극히 일부분을 가지고 누군가를 판단하는 것은 무리한 일입니다. 그래서 그 판단에 대해서는 하나님께 맡기게 되는 거죠. 일일이 조그만한 일에 대해서 그런 것이 아니라 본성, 우리의 본성과 죄악된 판결은 내가 내 자신을 할 수도 없고 또 다른 사람도 할 수 없습니다. 그 판단은 보류해야 되는 일들이죠. 엘리후는 지금 하는 말이 결코 과장되거나 거짓이 아니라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진실로 내 말은 거짓이 아니라 온전한 지식을 가진 이가 그대와 함께 있느니라. 온전한 지식을 가진 이는 욥과 욥의 친구들에게 말하고 있는 바로 자기 자신이라는 거예요. 엘리후는 자신감이 대단하거나 상당히 교만하거나 둘 중 하나입니다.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는 아주 착한 사람이고요. 또 이웃을 위하여 선을 베풀 줄 알고요. 또 직원들에게는 후하게 대하면서 연약한 자들에게 자비를 베푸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동네에서 의인이라고 소문난 사람입니다. 더 장성했을 때는 그를 성인이라고까지 말합니다. 이러한 그가 생을 마치고 하나님의 공의 앞에 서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판결이 나왔어요. 자기 순서를 기다리고 있던 사람들도 놀라움을 금할 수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그가 지옥 판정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이 사람이 지옥 판정을 받았다면 우리는 어떻게 될까라고 근심했죠. 그 사람이 하나님께 따져 물었습니다. 공의롭고 자비로우신 하나님, 제가 무슨 잘못을 했길래 지옥에 가야 합니까? 저의 잘못이 무엇인지 알려주십시오. 주변 사람들도 거들어 말했습니다. 이런 사람들이 지옥에 간다면 지옥에 안 갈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그리고 천국에 간 사람들을 보니까 이 사람보다 못한 사람들이 수두룩한데 어찌 이 사람이 지옥에 가야 합니까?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이런 경우가 발생한다면 우리는 좀 멘붕이 오겠죠. 과연 하나님께 이것을 따져 물을 만한 사람이 있을까요? 만약 있다면 성경에서 이 말씀을 삭제해야만 합니다. 전도서 7장 20절을 새번역으로 보면요, 좋은 일만 하고 잘못을 전혀 저지르지 않는 의인은 이 세상에 하나도 없도다. 바울도 이렇게 말합니다. 기록된 바 의인은 하나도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다 치우쳐 함께 무익하게 되고 선을 행하는 자는 없나니 하나도 없더라. 구약 시대의 죄 인식과 신약 시대의 죄 인식이 확연하게 달라졌습니다. 그러니까 바울이 예수를 믿고 달라진 것이 여러 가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죄 인식이에요. 구약 시대에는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율례가 그 범주 안에서 죄인식을 가졌는데, 그러니까 지금 욥과의 이 논쟁 속에서 이 행위는 그 정도의 죄인식이라는 겁니다. 근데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갖게 된 죄인식은 훨씬 더 확장되었어요. 하나님을 알면 알수록 죄인식이 커지는데 죄인식만 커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인식도 같이 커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죄는 우리의 행위로 말미암지 않고 죄 사함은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로만 이루어졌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죄인식이 커지면 커지고 그리고 죄가 많음에 은혜가 더하더라라고 하는 이 은혜를 얻게 되는 것이죠. 근데 더 많은 죄를 지은 사람이 더 많은 은혜를 경험하는 것이 아니라 더 많은 하나님에 대한 지식이 늘어날 때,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할 때 나의 죄가 더 많이 드러나게 되는 것입니다. 근데 죄가 많이 드러나면 더 악한 일을 한 사람이 아니라 더 선한 쪽으로 우리의 마음이 기울이는 것이고 하나님의 말씀을 보며 깨닫게 되는 은혜가 주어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성인은 자신을 자랑하지 않고 나는 죄인입니다. 심지어 바울은 나는 죄인 중에 우두머리입니다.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이게 죄인식입니다. 그러나 만약 죄책감에만 사로잡히게 된다면 그 죄책감이 나를 정죄하고 스스로는 나를 아주 절망에 빠지게 하고 스스로가 자기 자신을 버리고 맙니다. 그런데 바른 죄인식은 하나님 앞에로 달려가는 것이죠. 나는 죄인입니다. 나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그래서 죄책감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 앞에서 죄인식을 하는 겁니다. 죄 고백을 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인정하지 않는 것이 교만 중에 교만입니다. 그런데 이들의 지금 논쟁 중에는 그 죄 인식으로 한 걸음도 가지 못하고 있어요. 논쟁만 하고 있어요. 죄책감을 불어넣으려고 합니다. 세상에서 말하는 의인이나 성인은 죄가 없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그 성인들에게 물어보면 나는 죄 없다고 말한 사람이 하나도 없어요. 죄가 없어서 성인이라고 부르는 게 아니죠. 단지 다른 사람들에 비해서 좀 더 선하고 의롭게 살며 덕을 갖춘 사람을 향하여서 우리가 존중하고 존경하는 마음으로 성인이라는 말을 하죠. 그러므로 의인이나 성인이라고 칭송을 받는 사람들이 혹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는 것은 그가 다른 사람들보다 더 많은 죄를 지었기 때문이 아니라 자신의 의와 그 자신의 덕 때문에 하나님의 의와 선과 자비를 버렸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자신이 머물러 있는 자리는 자신이 깨달은 선이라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자리로 들어가지 못합니다. 사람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는 지금 평안하니 하나님이 없어도 될 것 같아요. 우리는 지금 풍요로우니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 없습니다. 우리는 지금 건강하고 사이좋게 잘 살고 있으니 하나님이 없어도 됩니다. 우리끼리 잘 해볼 테니까 하나님은 빠져주세요. 직접적으로 이렇게 말하지 않지만 이렇게 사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하나님이 없는 듯이 내 삶에 하나님이 들어올 자리가 없어요. 그렇게 해서 이렇게 사는 사람들이 많아요. 하나님은 우리를 지으신 창조주이십니다. 그런데 왜 하나님이 필요 없다고 말하는 것일까요? 아담과 하와를 생각해 보죠. 아담과 하와는 왜 선악과를 먹었을까요? 하나님을 떠나서 독립하고 싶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없어도 된다는 거예요. 자신들의 왕궁을 세우고 싶었던 것이죠. 이것은 자신들의 왕궁을 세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왕궁을 찬탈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쫓겨나지 않습니까? 이것은 나의 나라다. 그게 바로 선악과와 생명나무예요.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살 수가 없다 하는 것이죠. 아담의 이런 죄성을 원죄라고 합니다. 이 세상에 의인이 없나니 하나도 없는 이유가 바로 이것이죠. 이 죄성이 사람들에게로 전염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스스로의 행위로 천국에 들어갈 만큼 선한 사람은 없습니다. 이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따져 물을 수 있는 사람도 없습니다. 하나님은 공의로우신 재판관이십니다. 욥의 행위가 비록 선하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공의 앞에서 자신의 의로움을 자랑할 수는 없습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판단되고 내가 말을 하면 하나님께서 나를 회복시켜 주실 거다. 하나님의 은혜일 뿐입니다. 현재의 고난을 거부하고 하나님의 원망할 자격도 없습니다. 그러나 이런 사람에게도 해서는 안 되는 말까지 지금 엘리후는 퍼붓고 있습니다. 우리도 종종 실수하는 말이죠. 16절입니다. 하나님이 그대를 환난에서 이끌어내사 좁지 않고 넉넉한 곳으로 옮기려 하셨은즉 무릇 그대의 상에는 기름진 것이 놓이리라. 이게 무슨 말입니까? 영문도 모른 채 고난을 받고 있는 욥에게 그 고난을 당하는 것만으로도 기가 막힌데 하나님이 더 좋은 것으로 주시려고 하신 일이니까 하면서 이런 말이 위로가 되겠습니까? 그래서 그대의 상에는 기름진 것이 놓이리라. 아니, 욥은 재물을 잃거나 명예를 잃은 그런 정도가 아니라 돌이킬 수 없는 자식들을 잃었습니다. 아들 7과 딸 셋을 잃었죠. 그런데 여기에 대놓고 더 좋은 것을 주시려고 이렇게 했다라고 말하면 지금 욥에게 더 좋은 것이 무엇입니까? 자신을 위해서라면 진짜 목숨까지도 아끼지 않는 이 부모의 마음이 그런 마음 아니겠습니까? 이 더 좋은 것이라고 말한다는 건 기가 막혀서 그 더 좋은 것이 도대체 뭐길래 나 그런 거 필요 없으니까 원래 자리로 돌이켰으면 좋겠다고 하는 이런 마음이 저절로 들지 않겠습니까? 자신의 목숨까지도 바꿀 수 없는 그런 자녀를 다 잃었는데 그 앞에서 이런 말이 나온다면 이건 정말 인간미의 상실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할 일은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는 것이며 나도 그 중에 한 사람이고 그리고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내가 지금 여기 있다라고 하는 이 복음을 전하는 길뿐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그저 그 슬픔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더하기를 소망합니다. 제가 기도합니다 하는 이 정도 말이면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 저와 여러분이 이 새벽에 하나님 앞에 서는 자리 아닌가요? 죄책감에 시달리기보다도 성령님이 주시는 죄 인식 속에서 그것을 씻음받는 하나님의 은혜가 더하기를 주님의 마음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는 이렇게 좋은 하나님이 계세요.
그리고 성경을 보면 정말 사람을 살리는 말씀으로 가득 채워져 있습니다. 누군가 나를 정죄할 수는 있지만 우리는 이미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은혜를 경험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 죄의 늪에서 빠져나오게 하여 주시되 그저 우리가 할 일은 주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는 그런 은혜인 줄 압니다. 어떻게 늪에서 스스로 빠져나올 수 있을까요? 주여 우리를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우리의 연약한 마음도 헤아려 주시옵소서. 우리는 할 수는 없지만 주저앉을 필요도 없는 이유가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입니다. 언제나 넘어진 그 자리에서 하나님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런 은혜가 우리에게 채워질 때 또 누군가 넘어지면 그 사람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소개할 수 있는 줄 압니다. 우리가 다 이와 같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또 우리는 교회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고 교회에 속한 우리 지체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환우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고, 이제 연말입니다. 교회가 하나님이 주신 비전을 향하여서 함께 나아갈 텐데 서로 마음을 합하고 힘을 합하여서 그 일로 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중심에 하나님이 계십니다. 하나님이 하십니다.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함께 걷는 그 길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